종교적 분쟁과 대국의 야심.
1853년 유럽의 병자라 불리던 오스만 제국은 쇠퇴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의 차르 니콜라이 1세는 정교의 신도 보호를 명분으로 내세우며 제국 내 영토에 대한 보호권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지중해의 진출과 따뜻한 항구 확보를 위한 러시아의 오랜 야망이었습니다. 이 지역 균형을 중시하던 영국과 프랑스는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전쟁의 서막 시노프 해전.
오스만이 러시아의 요구를 거부하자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1853년 11월 러시아 함대는 시노프에서 오스만 함대를 괴멸시켰는데 이는 증기선 대신 재래식 범선을 이용한 마지막 대규모 해전이었습니다. 서구 열강은 러시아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 1854년 초 동맹을 맺고 전쟁에 개입했습니다.
크림반도 상륙과 알마 전투.
동맹군은 전쟁의 중심을 흑해의 요충지인 크림반도, 특히 러시아의 주요 해군 기지인 세바스토폴로 옮겼습니다. 1854년 9월 동맹군은 유파토리아 북쪽에 성공적으로 상륙했습니다. 곧이어 알마 강변에서 러시아군과 첫 대규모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프랑스군 조아부 부대의 기동성과 영국군의 질서정연한 전열이 러시아군 방어선을 무너뜨렸습니다.
발라클라바 경기병대의 돌격.
1854년 10월 25일 발라클라바 전투는 오해와 명령 전달 오류로 인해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사건 중 하나를 낳았습니다. 영국 경기병대는 적진 깊숙이 포진한 러시아 포대를 향해 무모하게 돌격했습니다. 600여 명의 기병대는 용감했지만 러시아 포화 속에서 엄청난 사상자를 냈습니다.
잉커만 병사들의 전투.
발라클라바 직후인 11월 5일 러시아군은 동맹군을 기습 공격하며 잉커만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안개가 짙게 깔린 가운데 양측의 전열은 무너지고 전투는 장교의 지휘 없이 혼란스러운 백병전으로 변모했습니다. 이 전투를 병사들의 전투라 했습니다. 세바스토폴 공방전과 혹한 전쟁은 세바스토폴 유세를 에워싼 지루하고 잔혹한 공방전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1854년에서 1855년으로 넘어가는 겨울은 혹독했습니다. 보급품 부족과 추위, 그리고 비위생적인 환경은 전투보다 더 많은 병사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참호 속 병사들은 쥐와 질병, 영양실조에 시달렸습니다.
세바스토폴의 함락과 파리 조약.
혹독한 공방전 끝에 1855년 9월 프랑스 군이 말라코프 요새를 점령하면서 세바스토폴이 마침내 함락되었습니다. 1856년 파리에서 평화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러시아는 흑해의 군사시설을 건설할 수 없게 되었고 오스만 제국의 영토 보존이 형식적으로 인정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